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올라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 그가 너를 부르시니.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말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산 넘어 산, 갈수록 태산이다. 이 말은 어떤 일을 해냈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어려운 일을 마주하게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고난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이라는 것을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 그 어떤 누구도 고난을 겪지 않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고난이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고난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고난은 각 사람에게 주어진 상황과 내용만 다를 뿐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공평한 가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모든 인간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이 고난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며 생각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삶에 마주한 고난을 돌아보며 그 고난을 의심함으로 고난에 대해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맹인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기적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 다른 기적 사건들과는 달리 치료받는 맹인의 상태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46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아멘. 46절은 맹인에 대해 자세히 기록함과 동시에 맹인이 현재 겪고 있는 다양한 삶의 고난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맹인은 여리고라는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이 당시 여리고는 척박한 사막 지역의 오아시스 근처에 터를 잡았고 그로 인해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정착하며 살아가던 도시가 여리고라는 도시였습니다. 특히 신약시대에 이르러 여리고는 헤롯 대왕에 의해 세 개의 별도 궁전과 마차 경주장 단지가 건설된 만큼 많은 사람들의 문화 공간이자 교류의 장소였고 유대인들에게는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거쳐가야만 하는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여리고라는 지역은 누군가에게는 즐거움과 행복, 쉼을 제공하는 곳이자 누군가에게는 성공할 기회가 주어지는 좋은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이 서울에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듯이 여리고는 그 이름만으로 상당한 영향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맹인에게 있어 여리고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여리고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맹인에게 있어 여리고는 스스로의 삶을 계속해서 부정당하는 곳이었을 것입니다. 46절 끝에 맹인이 여리고 안에 있었던 곳을 길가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길가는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로 오고 가는 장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특히 이 당시에는 병든 사람들을 보살피는 특별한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병자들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몰리는 길목에 자리 잡아 스스로 구걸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맹인도 가장 사람이 붐비는 큰 길목에 앉아 구걸을 하며 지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구걸을 함과 동시에 다른 이들의 삶과 자신의 삶을 계속해서 비교하며 무엇 하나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자신의 비참한 상황과 현실에 큰 상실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맹인에게 있어 여리고라는 삶의 환경은 축복이 아닌 저주와 고난의 장소였을 것입니다. 이어 46절 하반절은 맹인의 이름을 자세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매오. 이 맹인에게는 다양한 이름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먼저 그는 디매오의 아들이다 라고 불렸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인 거죠. 아, 쟤는 그 영대씨 아들이잖아. 아, 쟤가 그 영대씨 둘째 아들이야? 참고로 영대씨는 저희 아버지 성함입니다.
네. 이처럼 누군가의 아들로 불린다는 게 전혀 이상할 것 없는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느껴지지만, 만약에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만 불려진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저는 결혼을 하기 전에 스스로 몇 가지 다짐을 한 게 있습니다. 그 다짐 중에 하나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아내의 이름을 불러주자. 왜냐하면 결혼을 하고 나면, 결혼해서 아이가 생기면 자신의 이름이 아닌 누구누구의 엄마로 불리며 살아가는 시간 속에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심각한 우울증에 빠지는 사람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현재 맹인이 디매오의 아들로 불린다는 이 사실은 자신의 정체성과 자존감에 상처가 되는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맹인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이름은 바디매오, 즉 자신의 이름이었습니다. 여기서 바디매오의 바는 누구의 아들, 디매오는 타메라는 원어로 부정하다, 더럽다, 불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디매오라는 이름의 뜻은 부정하고 더럽고 불결한 아들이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바디매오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 불렀던 그의 부모는 그를 사랑하지 않았고, 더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도 늘 부정하고 불결하고 더러운 존재로 불렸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까지 살펴본 맹인의 삶 속에서 가장 큰 고난은 무엇인가요? 앞을 보지 못하는 그의 상황, 길가에 버려진 거지 같은 그런 상황, 부모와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 그런 자신의 존재, 희망이 없는 앞으로의 미래. 아마 제 질문을 들으신과 동시에 맹인이 겪고 있는 여러 고난 중에 무엇이 크고 낮은지, 무엇이 더 심각하고 더 심각한 것인지를 나눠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맹인의 고난을 통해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맹인이 마주하는 고난에는 크고 작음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고난의 크고 작음이 없다는 이 사실을 왜 기억해야 하는 것일까요? 고난의 크고 작음을 나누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의지하기보다 어느 정도 내 힘으로 해결, 통제할 수 있다는 교만함이 우리 마음 안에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겸손히 내어 맡기기보다 나의 기준과 상황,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잘못된 신앙과 교만한 삶을 살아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고난을 마주할 때 고난의 크고 작음을 나의 생각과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고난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바라보아야 합니다.
소설가이자 시인인 신달자 씨는 어느 라디오 방송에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9년간 시부모님을 모시며 병수발을 들었고 이후 24년 동안 남편의 병수발을 들던 중에 남편은 끝내 죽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 남편은 일생 도움이 되지 않던 고난의 존재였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창밖에 비가 내렸고 저도 모르게 어머, 비가 오네요 하고 뒤돌아보니 내 말을 들어줄 사람이 그 자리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남편의 존재가 나에게 고난이 아니라 선물이었고 사랑이었고 고마운 대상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인간은 고난의 무게를, 고난의 깊이를 정의하거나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을 마주하든지 우리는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고난의 문제를 마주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고난 중에 있는 바디매오의 세 가지 모습과 반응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바디매오는 고난 중에 예수님을 높이며 자신의 죄인됨을 겸손히 고백했습니다. 본문 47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바디매오는 수많은 무리들이 여리고 밖으로 나가는 소리를 듣게 되었고 그들이 쫓아가는 존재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특징이 있는데, 먼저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47절에서 바디매오는 무리 중 누군가에게 분명 나사렛 출신 예수라는 것을 들었지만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가 아닌 다윗의 자손으로 바꿔 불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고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바꿔 고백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너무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까지 겪어온 인생의 긴 고난을 통해 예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난 중에 예수님을 더욱 경외하는 고백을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향해 자신이 처한 문제와 고난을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하기보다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먼저 요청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있는 자신의 연약한 존재를 변화시켜 주실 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바디매오가 고난 중에 보였던 첫 번째 모습과 반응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 중에 불평과 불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욱 경외하는 고백으로 우리의 고백도 고난 중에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고백을 드려야만 합니다. 또한 고난 중에 고난의 해결이 아닌 연약한 자신의 존재를 고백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도 문제의 해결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겸손한 고백이 먼저 흘러나와야 합니다. 고난 중에 보였던 바디매오의 두 번째 반응은 어떤 상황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본문 48절과 49절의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아멘. 아멘. 바디매오는 자신의 고백이 예수님께 들릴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외쳤을 것입니다. 특히 앞이 보이지 않았던 바디매오는 아마 온 사방을 향해 목이 쉴 정도로 계속해서 예수님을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디매오의 간절한 외침에도 돌아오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차가운 반응과 멸시뿐이었고 심지어 자신의 행동을 막으려는 사람들의 방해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바디매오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이 계실 만한 곳을 향해 계속해서 큰 소리로 외쳤고 바디매오의 간절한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막고 있던 사람들을 향해 바디매오를 내 앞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디매오의 간절한 믿음의 외침은 자신의 환경과 상황이 180도 변화되는 놀라운 경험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멸시하며 비난하던 사람들의 입을 통해 오히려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으신다는 기쁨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고, 자신의 행동을 막아서고 방해했던 사람들을 통해 오히려 자신을 예수님께로 데려가는 놀라운 도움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디매오가 고난 중에 보였던 두 번째 모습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고백을 드리되 어떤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고백과 기도를 절대 멈춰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시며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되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환경과 삶을 변화시키며 이끌어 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디매오가 고난 중에 보였던 마지막 모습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내려놓는 결단과 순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본문 50절의 말씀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부르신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자신의 겉옷을 내버리고 그 자리에서 뛰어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에게 있어 겉옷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디매오에게 겉옷은 단순히 입는 의복을 넘어서 맹인이었던 자신을 지켜주는 유일한 보호 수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디매오가 그런 겉옷을 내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자신의 존재가 겉옷에 의지하며 보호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보호 안에 있기를 결단하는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디매오가 그 자리에서 뛰어 일어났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거지였던 바디매오는 늘 자신이 앉아있던 그곳이 생계의 터전이었고 유일한 생계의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자신이 지켜왔던 삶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뛰어 일어나 자신의 모든 삶을 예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순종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디매오가 고난 중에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있는 것을 기꺼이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결단의 순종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후 바디매오의 모든 모습과 마음을 지켜보고 계셨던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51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같은 사건이 기록된 마태복음 20장 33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와 서 있는 바디매오를 보시며 가엽게 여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바디매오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셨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물음에 다시 보기를 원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대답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디매오의 믿음을 칭찬하시며 그의 두 눈을 즉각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 두 눈을 고침받고 다시 보게 된 바디매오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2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바디매오는 오랜 시간 동안 고난의 문제였던 두 눈을 고침받자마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맹인으로 살아가던 그가 눈의 고침을 받았다면 가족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그동안 눈을 뜨면 해보고 싶었던 이들이 정말 많았을 텐데 눈을 뜬 바디매오가 즉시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은 너무나 특별하고 이해할 수 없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의 이러한 특별한 반응은 그가 왜 예수님을 통해 두 눈을 고침받고자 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두 눈을 고침받고자 했던 궁극적인 이유는 단순히 자신이 맹인이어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르고자 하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바디매오가 고난을 통해 진정으로 깨닫게 된 사실은 삶에 마주한 수많은 고난들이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계기이자 가치가 되며 예수님께 시선을 맞추며 살아갈 때 그 어떤 고난도 자신의 삶을 흔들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바디매오는 고난을 해결받았음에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고 그 즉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초대교회 전승에 따르면 눈의 고침을 받은 바디매오는 초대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인물이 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고난을 마주하고 계십니까? 고난 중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반응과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난은 각 사람에게 주어진 상황과 내용만 다를 뿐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공평한 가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왜 고난을 마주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고난이 계속해서 찾아오는 이유는 고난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고난이라는 문제에 시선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고난을 고난으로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고난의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있다면 우리는 고난 중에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될 것이며 더 이상 내 삶을 괴롭히는 고난이 고난으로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마주하고 있다면 고난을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의심함으로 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의심함으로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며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에 마주하는 고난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자 하나님의 은혜이며 나를 하나님께로 부르시는 축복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하며 천로 역정에 기록된 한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마치고자 합니다. 천로 역정의 주인공인 크리스찬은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던 중에 아볼루온이라는 사탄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크리스천은 사탄과의 치열한 공방을 펼치던 중에 수많은 상처를 입게 되었지만 크리스천은 눈앞의 사탄이 아닌 자신을 보호하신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었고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 사탄에게 큰 상처를 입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상처를 입은 사탄은 크리스천을 피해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이후 사탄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된 크리스천은 그동안의 고난과 역경을 돌아보며 승리에 들뜨게 되었고 계속해서 사탄과의 전투에서 승리했던 그 장면을 떠올리며 순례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크리스천은 미처 몰랐지만 도망치던 사탄은 크리스천의 뒷목에 작은 사탄을 붙여놓았고 크리스천의 뒷목에 붙어있던 작은 사탄은 크리스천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고난을 이겨낸 건 너야. 이제는 어떤 고난도 너 스스로 이겨낼 수 있어. 크리스천은 사탄과의 싸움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사탄과의 싸움은 여전히 마음속에서 진행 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고난 중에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고난을 통해 매일매일 삶 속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만약 내 삶에 고난이 고난으로만 남아있고 고난이 고난처럼만 느껴진다면 우리의 고난을 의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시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끊임없이 마주하게 되는 고난의 문제가 더 이상 나를 힘들게만 하는 고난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 살아가게 되는 거룩한 축복의 계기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하신 후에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